신기하다. 여기는 다 맥주가 천구백 원이야. 여기도 그렇고 옆집도 그러고.
어.
조부장입니다. 지금 소시지오라는 이자카야를 왔습니다. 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일본 느낌. 우리 동경 왔나요? 오사카?
오사카 왔어요.
예, 우리 일본 왔어요. 일본 거리.
이라샤이마세.
자, 신기하게 맥주가 천구백 원이에요.
진짜?
세상에나.
와, 요즘에 핫한데요? 천구백 원 여름에.
예, 이게 말이 되는 가격인지 싶어요. 예. 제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되게 오래전이에요. 학교 다닐 때 그때도 천구백 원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저희 여러분 여행 왔습니다. 일본으로.
자, 우리 한번 골라볼까요? 메뉴를 한번 골라볼게요. 어, 닭날개 튀김 하나 하고, 그 해물 오뎅탕 하나 하고, 예, 그렇게 하고 맥주 두 개?
네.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딱 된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이야, 좋아요. 아우, 너무 배고팠는데 맛있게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닭날개. 따끈따끈 갓 나온 닭날개.
맛?
맛있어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맞지 이거?
짠.
이 맛입니까?
천구백 원, 천구백 원. 가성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음. 야, 여기는 진짜 한 삼만 원이면 둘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담 없는 가격이라서 대학생들이라든지 뭐 그런 분들 맛있게 먹겠네요.
음, 일반, 음, 일반 식사할 가격으로 이렇게 술을 먹을 수 있다는 장점.
네. 떡볶이가 없나요? <laughs> 어, 있어요?
떡볶이 있어요. 음, 떡볶이 있어요.
아,
보면은 국물 떡볶이 구천구백 원.
아, 그쵸. 없으면 안 되죠. 신나 보이시는데요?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치킨이 있어서인가? 되게 배고프다고 하시네.
음, 오뎅탕이 엄청 맛있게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해물 오뎅탕. 죽이네. 이거 소주 열 병 각이네, 열 병.
<laughs> 이러시면 안 되죠.
에이.
<laughs>
저 소주 안 먹어요. 못 먹어요. 소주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와.
아, 죽이네.
메뉴가 더 나올 거예요. 소세지가 나왔어요.
우와. 아니,
예. 이걸 개발.
이게 삼만 원이라는 게 말이 돼요? 야, 대단합니다.
음.
이게 이만큼에 삼만 원.
야. 잘 자르세요.
음, 우리, 야, 자,
요우. 드셔봤어.
가성비 정말 좋은 수원 쏘시지요 한번 와봤습니다. 자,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먹방, 먹방.
비행, 비행뀨 안녕.
안녕.